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엄청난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포프레스티지자이 아파트의 입지, 시세 그리고 대출 한도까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이 아파트는 염리 삼 구역을 재개발해서 지어진 곳으로 총 세대수 천육백구십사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십칠 층이 최고층입니다. 주차는 한 세대당 일 점 일팔 대까지 가능합니다. 아파트 모습을 보면 문주나 공동현관 디자인도 고급져서 한 세대 앞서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뷰 또한 좋은 아파트라 이렇게 탁 트인 시원함을 가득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의도 방향을 바라보는 동도 있고 이렇게 단지 안쪽을 바라보는 동도 있는데 동간 간격도 넓고 푸릇푸릇한 나무들이 한가득 보이니 답답함이 없다고 합니다. 조경도 수준급이라고 생각되며 산책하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산책로로 이어지는 단지 내 공간 곳곳에 특색 있는 휴식 공간들이 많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앙광장에는 나무들 사이에 쉼터가 있고 화단에 이쁜 꽃들까지 펴 있으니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될 것 같네요. 마포프레스티지자이 아파트에서 가장 놀랐던 부분이 커뮤니티 시설이었습니다. 클럽 자이안비 명칭으로 시설이 마련되어 있는데 로비가 거의 호텔 수준이고 헬스장, 골프장, 사우나, 키즈 놀이방, 게스트하우스, 카페테리아 등 운영되는 시설도 다양합니다. 커뮤니티 내에 들어간 장비들이 다 고급이죠. 그리고 카페테리아도 웬만한 고급 카페들만큼 퀄리티가 좋았고 공간 자체도 정말 고급졌습니다. 굳이 밖에 있는 다른 카페를 가지 않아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주변 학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 바로 옆에 초중고등학교가 다 자리 잡고 있어서 학군에 대한 걱정을 일체 하지 않아도 되는 곳인데요. 우측으로 한서초등학교와 한서초 병설 유치원이 있고 기본적으로 초등학교는 여기로 배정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좌측으로는 숭문중학교, 숭문고등학교가 있고 그 뒤로 서강대학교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대흥역 인근으로 학원가가 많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학업 환경도 좋은 곳이라고 생각되네요. 교통 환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현 뉴타운은 서울 도심이나 여의도 근방으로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교통이 편리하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대역이 아파트 정문에서 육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으며 아현 뉴타운 자체는 서울역과도 가깝고 이 호선, 오 호선, 육 호선 공항철도까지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삼 단지 옆쪽으로 가까운 버스 정류장도 있으니 버스를 이용하기도 편합니다. 대단지 아파트라서 그런지 아파트 상가도 규모가 꽤나 컸고 편의점, 식당, 동물병원, 치과, 소아과, 약국, 학원, 필라테스, 지에스더 프레시마트까지 아주 다양하게 입점되어 있었습니다. 주변의 대형마트는 신촌점 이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에 있으며 현대백화점도 근방에 같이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마트 마포점과 하나로마트 고양점은 차로 오 분 정도 걸리네요. 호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포 아현 뉴타운의 오랜 재개발 진행 후 이제는 염리사구역, 오 구역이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위치를 확실히 확인하실 수 있게 이렇게 지도를 가져왔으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아있는 염리사구역, 오 구역은 부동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 생각이 되며 성공적으로 추진된다면 높은 수익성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이 십삼억 구천만 원이고 삼십삼 평형은 십칠억 육천만 원입니다. 삼십사 평형도 시세는 동일하게 나오네요. 사십오, 사십육 평형은 시세가 나오지 않아서 실거래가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주택 시세가 구억 원 이상인 곳들은 비규제 지역의 무주택자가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하고 일 주택 이상 보유자는 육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채 대비 소득이 맞아야지 한도가 나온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소유자인 사업자분들은 사업자금으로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도 한도를 승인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피투피 대출도 가능하며 신용대출의 경우 지금 오백만 원부터 이억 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거래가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출을 알아보실 때 어떤 게 더 좋은 건지 혼자서 판단하기가 힘들거나 일 때문에 바빠서 알아볼 시간이 나지 않는다면 금리 비교 전문가에게 맡기시는 것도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더 안정적인 루트로 본인 조건에 최적인 상품을 찾아볼 수 있으니 자금 계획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이스뱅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